아, 립스틱 어저께 주문한 게 왔는데 풀꽃언니가 립스틱이 가만 생각해보니까 세탁기에 돌아가가지고 버린 것 같은 거야. 그 예쁜 색깔. 그래서 로즈빛 상당히 좋아하는 색깔인데 두 가지 색을 샀어요. 이거는 더 페스트 거고 이거는 미샤 건데 이게 훨씬 이뻐. 응. 풀꽃언니가 요건데 요 색깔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핑크는 촌스럽고 풀꽃언니가 좋아하는 색깔이에요. 로즈빛, 로즈. 얘는 좀 있잖아, 어두워 보여, 어두워 보여. 얘는 좀 빨간색에다가 섞어서 써야겠어요. 룩앤밋인가 그 색인데 별로야. 얘가 훨씬 이뻐. 자, 앞으로 이제 요 색깔만 사야 되겠어요. 예쁘죠? 미샤 거예요, 미샤 거. 쿠땡에서 굉장히 싸게 파네. 립스틱 하나도 몇만 원 하는데. 발림, 매트한 느낌이에요. 근데 발림이 굉장히 좋다. 요즘에 립스틱 잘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가지. 궁금해요, 이게 뭔가? 이게 뭐라고 써있어? 색깔이 눈으로도 보이지도 않네. 벨벳, 벨벳 머시, 미샤, 데일로즈, 벨벳이네. 벨벳 카치? 몰라. 궁금하면 쪽지 주세요. 알려드릴 테니까. 응.